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지금 시각 두 시 오십팔 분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상한가 갔다가 풀렸죠? 오늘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자, 매도라는 표현을 좀 써볼게요. 사실 제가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이 중앙첨단 소재와 그리고 예, 광무 이 둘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급등을 할 겁니다 라고 해서 오월 말일 기준으로 해서 예, 오월 말일까지 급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요 부분에서는 한번 틀렸어요. 사실 작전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최근 영상에서 제가 제작했던 부분이 전자공시장을 보여드리면서 했던 말이 이거였죠. 어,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엔켐이라는 종목 혹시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 뭐 대다수가 이 엔켐을 보유하셨으니까 봤겠죠. 이 작전의 시나리오를 요 부분을 좀 보면 된다고 했죠. 자, 광무와의 스왑 활동. 자, 이 부분은 무엇을 뜻하냐. 자, 요 부분 십삼 일이죠. 십삼 일. 오늘이잖아요. 오늘인데 가만히 보게 되면 메리츠 증권은 광무와의 총수익 스왑 활동을 한다. 그게 바로 오늘. 그죠? 근데 이 부분을 보면 칠십만 주인데, 그래서 오늘 저 광무가 오르지 못한 이유라고 했죠. 여기를 가만히 보게 되면 광무와 메리츠 증권은 일 년 총스왑 계약을 체결하였고, 계약 체결과 동시에 광무는 메리츠 증권에게 이행 담보를 제공하였고, 엔켐 보통주 이십이만 주를 예, 메리츠 증권, 즉 광무의 지시에 따라서 이 이십이만 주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이행하겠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제가 광무의 주가는 일단은 먼저 오르긴 했지만 한계가 있을 거고, 그러면 엔켐의 주가는 오르지 못할 것이고, 엔켐은 또 전환 청구권을 발행할 때 요 부분이죠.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 십구 일이 예정돼 있다. 그러면 십구 일 날 전에 하나, 둘 기준으로 했을 때, 아, 대략적인 이쪽, 이쪽을 한번 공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조정을 계속 받을 거라고 했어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중앙첨단 소재에 대한 부분도 사채권을 제가 이야기해드리면서 요 말씀을 해드렸죠. 항상 우리 바닥에서 찾아서 상방에서 조금 더 가냐 마냐에 대한 고민은 사실 우리는 이 뭐랄까요, 이 광무를 따라 붙거나 엔켐을 따라 붙거나 이런 그림이 안 나오면 된다는 거죠. 자, 어, 전환청구권. 자, 그러면 오늘 만일에 중앙첨단 소재가, 아, 이따 바, 말씀드릴게요. 중앙첨단 소재를 팔고 여러분들은 살 거면 광무를 사야 된다 이거야. 자, 유월 십팔 일 기준 십일 일건 행사됐고 십팔 일 기준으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십일 일 날짜 하나, 둘, 칠 일 날부터는 주가는 올랐다. 그러면 우리는 뒷 시나리오를 가게 되면 하나, 둘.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죠? 예? 맞아요. 이 이면에 있는 사실을 봐야 된다는 거야. 십팔 일을 바라보면서 하나, 둘. 이해됐어요? 내일부터 깔 수 있다는 거네.
이해됐죠? 자, 마지막까지 끌어올리고 일단은 오늘은 고봉의 신호를 알린다. 내일은 일단 급락에서 시작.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가도록 할게요. 일단 엔켐과 이제까지 계속 다뤄왔던 거니까 엔켐과 그리고 중앙첨단소재 그리고 광무, 예, 이 셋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이 부분은 어, 제가 전략자료 좀 보내드릴 테니까 엔켐, 중앙첨단소재, 광무 매각 일정 시나리오. 매각한다니까요. 정상화 가져가게 되면 매각한다고 제가 계속 일러드렸잖아요. 자, 뭐 지금 일조 원 가까이 됐어요. 중앙첨단소재. 자, 웃음, 우, 웃음이 나옵니다. 웃음이 나와. 자, 엔켐의 뒤를 이을 종목 한 종목, 대응 전략 자료. 자, 아직 보내지 않은 자료까지 포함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저 개인 폰을 한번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시나리오 자료집 어, 노출하지 마시고 제발이요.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보유한 종목이 뭐 무엇이든 간에 중앙 또는 뭐 엔켐, 광무 무엇이든 간에 예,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평단가 수량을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조금 더 수월하긴 할 텐데 제가 라이브 채널 링크 주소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좀 라이트하게 가도록 할게요. 결론은 꼭 결론을 정리하려고 하더라고. 자, 라이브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어떤 주가의 변동이 일어나더라도 작전의 시나리오가 바뀌더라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는 매도, 광무는 글쎄, 아이, 살 거면 이걸 매수. 좋아, 단발적으로. 그리고 엔켐은 당분간은 노. 이해되셨어요? 언제까지? 금요일까지는 매수 금지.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